어머, 쟤 연기 진짜 잘한다. 여배우 윤여정이 한 말인데요. 김민하와 나는 한 인물을 연기했기에 신인인 김민하에게 자꾸 관심이 갔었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 자기 역할을 너무 잘 해내더라며 김민하에게 애정 어린 칭찬을 윤여정이 보냈습니다. 파친코의 주인공 선자의 노년 시절을 윤여정이 연기하고 젊은 시절을 김민하가 연기했죠. 주인공인 배우 김민하에 대한 외신의 극찬이 쏟아진 가운데 파친코는 일본으로 간 한국인들의 처절한 삶을 그린 작품이죠. 파친코 주연을 맡은 김민하는 데뷔한 지 이제 막 6년차 신인인데요. 한국에서의 경력은 단편 독립영화, 뮤직비디오, 드라마 조연이 전부입니다. 파친코 오디션을 볼 때 소속사도 없이 혼자 준비했다고 하죠. 캐스팅 확정까지 4, 5개월의 장시간이 걸렸는데 이전과는 다르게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신선하면서 연기력도 훌륭한 배우를 찾아낸 애플TV 드라마 제작진의 캐스팅 솜씨가 정말 놀랍습니다. 김민하는 1995년생으로 올해 나이 28살이죠. 강남에서 태어났고 한양대학교 연극영화과이며 현재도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노래도 수준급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보컬학원에서 불렀던 공연 영상이 주목받기도 하죠.
While we're best friends, right? Too good at pretending you don't care.
본인의 매력 포인트는 주근깨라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는 굉장히 소심하고 조용한 성격이었는데 지금은 많이 고쳐졌다고 하네요. 동갑인 연예인으로는 설현, BTS 지민, 뷔, 마마무의 화사 등이 있죠. 파친코의 흥행으로 이제야 소속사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소속사는 오징어 게임으로 글로벌 스타로 거듭난 정호연과 같은 소속사인 사람 엔터테인먼트라고 합니다. 김민하는 파친코를 찍으며 어떤 순간에는 부담감을 느꼈지만 선자 역을 연기할 때 94세인 그녀의 친할머니로부터 많은 영감을 얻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할머니는 김민하에게 내가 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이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 슬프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파친코의 감독 코고나다는 김민하의 연기는 정말이지 진짜 같았다. 동료 배우들은 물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다며 박수를 보냈다고 하죠. 김민하는 전형적인 한국인 외모에 연기력도 출중한 데다 영어까지 유창하다고 하네요.
And she's smart. She has a lot of wisdom that is natural born, and like she knows how to survive.
그런데 놀랍게도 유학파가 아닌 꾸준히 어릴 때부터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같은 미국 드라마를 보면서 영어 공부를 해왔다고 합니다. 김민하는 영어보다 부산 사투리가 너무 어려워 애를 먹었다고 하죠.
현재의 부산 사투리가 아니고 시대상도 담아야 했기 때문이라며 현장에 사투리 선생님이 계속 상주해 있었다고 합니다. 한수 역할을 맡은 이민호에 대해서는 되게 크다. 케미스트리 리딩 했을 때 한수로서 압도당하는 느낌을 받아서 신기했다며 너무 편하게 해주셨다. 긴장감 있는 장면에서도 하고 싶은 거 다 해라고 긴장감을 풀어주셔서 정말 고마웠다고 합니다. 파친코는 한국이 만들지 않아서 좀 더 객관적인 시선으로 일제강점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중요한 건 미국이 이 이야기를 허락했다는 자체, 소재가 일본인들의 감정을 자극해 일본 시장을 포기해야 함을 알면서도 이 드라마를 만들었다는 게 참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문화의 힘은 우리나라가 참 세진 것 같습니다. 월드스타의 반열에 오른 김민하 축하합니다.